네, 오늘 극장에 처음 들어왔는데 세트입니다. 보통 일반 사람들이 세트 어, 공연하기 전에 보실 수 없고 이 포켓이에요. 그 대기. 네, 소극장이라 어, 굉장히 열악하죠. 네. 여기는 교실이라고 하고 여기는 상담실. 네, 배우들이 이제 곧 리허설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열세, 열네 명, 열세 명 정도가 출연을 해서 전부 배우가 스물세 명이에요. 더블이다. 어. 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예, 분장실입니다. 분장실인데 열악하죠. 여기 이만큼 좀 협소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대극장, 뭐, 그 큰 극장들에서 봤던 분장실과는 좀 사뭇 다르죠. 네. 다행히 조그맣게 냉장고도 있으니까 그나마. 예. 네, 이번 작품의 연출, 정범천 연출입니다. 세팅 가봤는데, 조연출 시우, 음, 음, 배우들. 정인이 배우, 음, 예리 배우. 네.
박재나 씨가 차, 네. 아, 저희 여기 어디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희 이렇게 할- 하려고요. 좋아요. 좋아요. 여덟 시부터요. 지금 사십 분이거든요. 이십 분 후에 여덟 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어, 동선, 그 변함 없는지 이제 연습생하고 문제 한 번씩 체크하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인하세요. 확인하시고 역할별로 누가 하실 수 있도록 정해요. 그리고 다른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만드는 게 홀 한번
네, 여기 말이 많은 친구, 윤태.
여덟 시부터 합시다.
게스트를 많이 계시죠? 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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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시는 거고 저기 나가시면 네, 끝났다. 통화 끝났다. 요거 하실 때, 요거 하실 때 전화하러 나가시잖아요. 전화하러 나가시면 여기 잠깐 기다리시잖아요. 그죠? 이게 빠져나가면 한 요쯤 요쯤 이렇게 이렇게 계실게요. 그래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시계 한번 보시고.
네, 내일 에, 공연 시작을 하는데 객석을 찍고 있습니다. 배우는 각자 이렇게 혼자 연습하고 있고요. 네. 낮에 연습 한번 하고 간단하게 김밥이랑 컵라면 먹고 이제 일곱 시에 최종 리허설하고 내일 공연입니다. 어, 언제 공연할까 싶었는데 벌써 내일이네요. 내일의 설레임을 갖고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무게 있는 연기야.
무게감 있는 연기. 괜찮았어? 자, 저기 위치가 괜찮았어? 네. 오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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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얘기한 어, 바로 시, 줄로 가죠. 아, 아. 등장, 예, 예, 예.
아까 너무 무서웠구나. 우린 아니까.
우리가 앉아서 볼 자리가 없더라고요. 완벽이라.